힐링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작년에 수익률 상당히 높았던 회사들 중에 ARKG 1등이었죠. 수익률. 2등은 TAN 인베스코 솔라 ETF예요. 주로 태양광에 투자를 하는 그러한 종목들이에요. 그 다음에 이번 시간에는 세 번째 수익률 올린 162%, 2020년에 세 번째로 수익률이 높았던 PBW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것 또한 인베스코예요. 인베스코 와일드 힐 클린 에너지 ETF입니다. 요즘에는 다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어요. PBW가 현재 가격이 129.93이니까 130달러예요. 그 다음에 TAN, 10은 116.9달러니까 117달러. 그러니 PBW는 130달러, TAN, 10은 117달러입니다. 그리고 QCLN이라고 있는데 그것은 조금 더 가격은 쌉니다. 84달러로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PBW 보면 이 종목 구조가 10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10은 종목 구조가 이 프로가 퍼센테이지가 조금씩 차이가 나지만 이것은 보유 비중이 거의 어느 한쪽에 종목에 치우치지 않고 골고루 담았어요. 특히 그 중에 보면 플러그 파워라고 있어요. 플러그 파워는 작년에 가장 많이 수익률이 올랐던 개인 개별 종목이에요. 그런데 우리나라 SK 아시죠? SK에서 1조 6천억을 투자를 했어요. 수소에너지 관련주예요. 플러그 파워. 아직은 흑자 기업이 아니고 앞으로 이제 전망이 큰 거죠. 수소 관련 기술 세계 최강입니다. 그래서 1조 6천억을 투자를 해서 SK에서 지분을 9.9%, 10% 가까이 지분을 가지고 있고 거의 최대 주주였는데 아마존 아시죠? 미국의 아마존이 상당히 많은 주식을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게 바뀔 겁니다. 아마존이 최대 주주가 되고 그 다음에 SK가 2대 주주가 되고 그 다음 블랙록이라고 있어요. 거기가 세 번째 최대 주주가 될 것 같습니다. 블랙록 그러면 알고 계셔야 돼요. 세계 최고 투자회사예요. 세계 1등이에요. 그러니 투자회사 보면 우리 타이거 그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럼 미래에셋 자산 운용 아닙니까? 그러한 투자회사예요. 또 코덱스 그러면 삼성자산 운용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이런 펀드 우리가 이 직접 투자하지 않고 간접 투자하는 이 펀드 상품도 만들고 또 우리가 ETF 투자를 하죠. 그러한 ETF 상품도 만들어내서 관리하고 있는 그러한 투자 회사인데 세계에서 가장 큰 투자 회사가 블랙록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수익이 별로 없는 회사인데도 이 플러그 파워의 세계적인 회사들이 우리나라 SK, 아마존, 블랙록 이렇게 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PBW는 2005년도에 상장을 했으니까 벌써 한 16년 정도 됐죠. 그러니까 오래된 종목이 ETF 종목입니다. 종목 보유는 58종목, 많은 종목을 가지고 있고 조금씩 조금씩 골고루 담고 있는 거예요. 지난 그 시간에 소개를 했던 TAN10은 32종목 정도예요. 32종목을 투자를 하고 있어요. 보유를 하고 있는데 그에 비해서 PBW는 약 2배 정도 상당히 많은 10에 비해서는 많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죠. 대신 골고루 담고 있어요. 그러한 차이가 있습니다. 수익률에 있어서는 뭐 1년 수익률만 보고 그 수익률이 고정되는 건 아니니까 계속 변경이 돼가겠죠. 거래량에 있어서는 TAN 10이 가장 높습니다. PBW나 QCLN의 이 거래량이 2배씩이나 돼요. 그러니까 차이가 많죠. 여기 보면 이 주가 이 차트를 한번 봅시다. 보면은 네 가지 종류예요. 맨 위에 있는 것이 플러그 파워예요. 수익률이 가장 높습니다. 무려 1447%, 그러니까 1500% 정도 1년 동안에 오른 것입니다. 이 정도로 가장 많이 오른 종목이에요. 그 다음 밑에 있는 것이 중국차, 전기차 니오입니다. 니오도 꽤 많이 올랐는데 오히려 니오보다도 플러그 파워가 더 많이 올랐습니다. 앞으로 성장성을 기대를 하고 오른 것이죠. 실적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라는 것은 실적에 따라가거든요. 그런데 이것은 앞으로 성장성을 보고 이렇게 올라간 거기 때문에 요즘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1년 전부터 이렇게 올랐다고 무조건 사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꼭 참고를 하세요. 그 다음이 밑에 테슬라가 468.94, 그러니까 한 500% 가까이 올랐죠. 고동색. 그것이 세 번째예요. 맨 위에 있는 것이 플러그 파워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니오 전기 자동차예요. 중국에. 그 다음 고동색으로 되어 있는 거 밑으로 좀 떨어졌죠. 그것이 테슬라입니다.
테슬라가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그렇죠? 알고 계시죠? 그런데도 이러한 종목들에 비하면 거의 일자 비슷하게 나가잖아요. 지금 이게 500%면은 엄청난 거 아닙니까? 500%면 1년에 6배 올랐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런데 워낙 위에 있는 두 개가 올랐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QQQ를 그린다 그러면 QQQ는 그냥 일자로 아마 쭉 갈 겁니다. 또 코덱스 팡플러스 수익률 좋았잖아요. 그런 것들 여기다 비교하게 되면 일자로 아마 쭉 가게 될 겁니다. 100% 두 배만 올라도 0% 바로 위가 되니까. 그 다음 이제 검은색이 엔페이즈 에너지라는 그러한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종목들이 작년 1년 동안 가장 많이 올랐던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작년에 가장 많이 올랐던 게 플러그 파워예요. 그 다음 니오, 테슬라가 여섯 번째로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지만은 여섯 번째예요. 그 다음에 엔페이즈 에너지 말씀드렸던 게 이것이 여덟 번째로 많이 올랐습니다. 개별 종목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 백신 개발했죠. 모더나가 아홉 번째로 많이 오른 회사입니다. 이번에는 그러면 PBW 이 ETF가 어떠한 종목들을 담고 있는지 이것을 보면은 맨 위에 르네솔라라고 돼 있어요. 르네솔라는 중국에 있는 회사예요. 가장 많죠. 4%대. 나머지는 다 3%, 2%대. 종목이 58종목이나 돼요. TAN, 10은 32종목이고 PBW는 58종목, 거의 두 배인데도 종목을 담은 거 보면 거의 가중치들이 보면 조금씩 조금씩 쭉 여러 가지를 담고 있어요. 그 중에 르네솔라를 4.1%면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모든 ETF가 종목들을 담고 있어서 몇 퍼센트 몇 퍼센트 나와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항상 연중 행사로 rebalancing을 하기 때문에 이 퍼센테이지는 항상 변경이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르네솔라라는 회사는 태양열 발전 프로젝트 이 개발, 또 이 건설 이런 거 판매하고 태양광 그 웨이퍼와 모듈 이런 거 제조하는 겁니다. 그러한 회사예요. 본사가 중국에 있어요. 그리고 그 오른쪽에 보면 플러그 파워라고 돼 있잖아요. 미국에서 작년에 가장 많이 오른 그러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아마존, SK, 블랙록 이러한 회사에서도 투자를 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앞으로도 친환경 이러한 ETF들이 오를 가능성은 또 많아요. 탄소 중립하고 또 청정 에너지 쪽으로 앞으로 개발이 되니까 또 자동차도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전기차로 바뀌어가듯이 앞으로 이런 풍력, 그렇죠? 풍력이나 또 이 태양광 이런 쪽으로 많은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작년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은 조정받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들도 함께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변해가는지 또한 이 개별 종목들에 대한 주가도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